안녕, 꼬마 영혼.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상대 미드 갈리오 나왔거든요? 근데 우리 노턴에 라칸 들어가는 조합이어가지고 뭔가 들어가줘야 되는 챔피언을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이파 오로라 하고 기기한 가면 기기한 가면 못 가지만 리안드리 균열 이렇게 템트리 타겠습니다. 어 뭐야, 미드 오로, 미드 오리아나였네? 판테온 크산테 갈리오인데 루덴 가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되긴 해. 리안드리 쪽 가자. 피통 올라가지고 라인저 value 좋고 그러니까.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일단 미드 띄워주고 옆에 라칸 보고 있으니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마수별 나이스.
쉬고 돌아올게. 아, 영혼에 관심 있어? 이야기는 많지. 어디서부터 시작할까?
판테온 미쳤잖아. 판테온.
퍼스트 블러드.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무빙 공 빠졌으니까.
어, 이거 책에서 봤는데.
안무빙. 이게 경험치 먹어서 선 이렙이긴 하거든? 아 근데 처음부터 게임이 좀 이상해졌네.
이게 내 세계야! 이론적으로 따져보면 다섯 발짝 안에 영혼 하나는 반드시 있는 거야.
이거 쓰게 해주고 쓰게 해주고
현장 연구중이라고.
한마이 점사
있는 그대로! 테스트리어를 돕는 게 우선이야.
와드 바꿔 할게요. 근데 시작 위치는 봐야 돼가지고.
알려주지 않았어. 아직은.
해봐 없다. 위쪽
적을 처치했습니다.
위에 스타트고 피해주고 이동 안무빙.
집에 데려다 줄게.
서폿이 상대 서폿이 올 수 있나? 갈리오가?
또 귀여울 수가.
제 끈 거 같은 게 이번에는 집 갔다 올게요. 개포라인이긴 한데
마음으로!
여기까지 경험치 먹고 빠질게요.
가족한테 생존 신고는 해야겠지.
홀짝?
아, 물론 서로를 비추는 거울이 아니라 그냥 서로를 구성하는 쪽인 거야.
내가 먼저긴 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제
적이 학살 중입니다.
오리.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함께 해줘서 고마워.
나이스. 바로 필 써가지고 판테온 원콘 내주고 이거 라인 태우면서 미, 내 미운 쳐줄게. 터트려주고 그렇지, 빠르게 하고 집 갔다 옵시다.
아, 꼬마 친구. 유령을 무서워하는 게 말이 돼? 얼마나 귀여운데.
응? 근데 왜, 왜 나대는 거야, 레드인데?
이게 내 세계야!
왜 나대는 거죠? 오리아나님?
아, 그런 말이지. 상당히
한날 빨리 미시다 앞에서. 한 칸 더 먹고.
조용한 게 좋아. 내 생각이 잘 들리거든. 흥미로운데? 나중에 다시 확인해봐야지. 저편의 세계로.
어우씨. 괜찮나?
여기 영혼들은 피달려고 하는 게 많아 보이네.
얘 노플이야.
연구가 이끄는 대로 움직일 뿐. 있는 그대로! 장막을 마. 열린 마음으로!
미드 보시 노통 구함.
아군이 당했습니다.
잡아주고. 그렇지. 노플 오리아나 죽어야지. 한 대 좋으니까 한 칸 더 뜯자. 한 대 군 떠지면 피할게. 더 때려.
그치?
피가 다 돼있으니까 위쪽에. 두 칸 야미염. 근데 아직 풀 없어서 다음 턴도 노릴만 할 것 같은데?
모든 학 헤스트리어가 잊히게 두진 않겠어.
이것도 아픔을 쳐서 와, 진짜 얘는 미친놈인 것 같기도 하고 나는 뭔가 느끼기엔 미친놈이다 이건 오로라. 한 라인 먹고 가면 되지.
영혼들은 좋겠어. 인간이 아니어도 되니까.
이?
설치 빠르게 하고 하나 먹을게요.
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좋았고 한 라인 밀고 집 갈게요.
는 거야.
쿨도 있어서 밀만해. 오케이, 오리아나 끝났고 이제 신발 사줄게요. 근데 이 판에 뭔가 쿨간신이 더 좋을 것 같다. 쿨 빨리 돌리는 게 좋은 것 같아, 마간신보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풀 쓰지 그냥. 이제 노플. 판테온 궁 때 나도 같이 갈 테니까 바타 먹고 한번 하자. 아니, 노통 궁 때.
이러려고 일찍 일어났단 말이야.
노플. 집 갔네.
저편의 세계. 나처럼 세상을 보는 사람은 드물지.
뭐야, 라칸 텔포 보지? 판테 위쪽 갔다. 어, 때릴게.
이거 책에서 봤는데. 넌 내 세계 아니야.
잡아. 아비. 용 치면 돼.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집에 편지를 써야겠어. 생존신고나.
다이브 안 되냐 이거? 이제 노플인데.
여긴 워낙 극적이라 하고 이모 할머니가 좋아하셨겠어. 또 다른 세계로. 유령을 무서워하는 게 막
바텀 갈게요. 우리 노플이긴 한데 위에 가자 바로.
얼마나 보는 거야?
위에 싸움 해야 돼. 우리 지금 빠지면 안 되거든? 이거 싸움을 안 한다고? 미드 푸시해볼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봐도 메마르게 장난 아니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당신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잠깐 돌아가도 괜찮지?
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살았다. 휴.
될 수.
휴, 체력이 많으니까 바로 안 죽죠?
처치했습니다.
야, 지우는 턴. 판테온 또 지금 궁 있어가지고 지금 턴 좀 살살 합시다. 많이 받으시다. 아, 판테 보였다. 나 안 무빙.
친구 따라와. 내가 도와줄게.
쓰고. 자, 블루 먹고 top 계속 받으시다. 한테 아마 집 간 것 같고요.
저 균형은 정말이 넘어.
나이스. 용 주고 top 밀시다. 잘 빠졌다 우리 팀. 그래 이거야. 핑퐁이 되잖아 핑퐁이. 이번 더 미드 붙어가지고 한번 해도 될 것 같기도 하고. 이번도 시야 나온 거 보자 이거. 나 붙는 중.
실수하면
내가 텔포 있으니까 미드 커버 갈게. 쳐봐. 음, 너네 미드도 못 밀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누가 알아채기나 할까? 내가 그냥 떠난다면?
그래, 못 밀어.
안녕, 꼬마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왜 나대는 거야?
당신의 전장을
top 커버까지 갑시다. 이런 전라인을 막을 수 있지. 좀 밀게요. 시야 체크하고 상태 보였으니까 한 라인 좀 밀시다. 보통 어차피 궁도 있고 근처에 있으니까 한 라인 더 밀고 균형 사옵시다. 해보 찍었어 보자.
여기 끝나면
니까 야무지게 잡아줘. 오케이 미드. 좀만 치자 좀만. 어? 밀려준다고 이걸?
내 곁에선 안전할 거야.
자, 삼신기 떴어요. 이제 딜 개세고 존나 단단합니다. 이제 준영하고 핑퐁하면 돼. 이번엔 내가 해야겠다.
술과
카이사 집 갔으니까. 판테온 한번 노려볼까?
넘어.
멘탈 났죠?
그 어떤 관심도 허리방벽
<laughs> 판테온이 딜에 미쳤구나. 와, 이거 죽어, 이게 죽었어? 그만하고 빠지고. 지지. 이렇게 라인전 터트리고 이제 메꿔주시면 됩니다. 처음에 엄청 불리했지만 이렇게 캐리할 수 있다. 미드 주도권으로. 오르다가 이제 이렇게 뚠뚠하게 많으면 기계한 가면 연달아서 못 사긴 하지만 이렇게 한 개씩 이안들이 찍고 피비저도 찍고 균열 찍고 이렇게 가는 식으로 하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근데 물몸이면 이제 뭐 루덴 가시고. 네, 지금까지 오더다였습니다.